안녕하십니까, 순땅티비입니다. 오늘은 같은 동전이지만 가격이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동전이 있어요. 같은 특년도라도 어, 가격 차이가 벌어질 수 있거든요. 뭐 이거 같은 경우는 팔십칠 년도 오백 원짜리, 요건 사용제, 그리고 요건 이제 팔십칠 년도 미사용입니다. 이건 알고 계실 거예요. 미사용하고 사용제하고 가격 차이가 당연히 많이 벌어지는 거는 당연히 알고 있는 거고, 이제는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특년도라고 해서 야, 이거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이다 라고 생각하는, 어, 많은 정보가 있었지만, 이제 모든 사람들이 아, 그게 꼭 아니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또 모르시는 게 있는 게, 같은 사용제끼리도 등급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같은 사용제인데 요건 이제 천구백칠십 년도 사용제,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이순신 장군 잘 보이시나요? 이순신 장군 보면 한쪽 눈이 좀 많이 손상됐죠? 위에 삿갓이 있고 이쪽 삿갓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 삿갓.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천구백팔십 년도, 연도는 특년도는 아닌데 보시게 되면 좀 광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뒤집기 하면서 찾은 건데 광이 납니다. 이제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좀 해볼게요. 차이를 보시게 되면 눈이 살아있죠. 눈 양쪽 눈이 이제 팔십 년도, 팔십 년도 동전은 눈도 살아있고 광도 살아있고, 그리고 삿갓이 두 줄, 여기는 완벽하게 삿갓 쓴 거에서 이 단으로 깨끗하게 나와 있지만 여기 삿갓이 지워졌어요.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부분에서 만약에 이게 칠십 년도 백 원짜리였다면 얘보다는 열 배, 열 배 정도 더 비쌀 거예요. 왜냐면 원광도 살아있기 때문에 거의 미사용에 준하잖아요. 거의 준미사용 정도에 준하기 때문에 이걸 똑같은 사용제로 볼 수는 없다. 아무리 손을 탔다 그래도 이걸 같은 가격으로 보진 않습니다. 이렇게 눈이 사라진 것 같은 경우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평범한 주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이 칠십 년도 주화가 눈이 살아있거나 삿갓이 살아있거나 이 원광은 없더라도 이거보다는 많이 비싸요. 그러니까 이 가격 차이가 이제 어떤 차이인지가 이제 확인이 되잖아요. 이렇게 삿갓이 사라지거나 그렇게 되면 이제 가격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테두리도 얘 같은 경우는 완벽하죠. 완벽하게 다 살아있고 깨끗하게 닿지만 여긴 좀, 좀 차이가 좀 갈린 차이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같은 연도의 차이에서는 어, 이게 가격을 좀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꼭 손을 탔다고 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오늘은 그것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됐어요. 모든 사람들이 새 거와 흥 거의 차이는 알지만 이게 같은 사용제, 같은 흥게, 같은 흥거지만 가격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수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많이 알고 있고 이런 걸 좀 중요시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처럼 이렇게 눈이 살아있는 사용제 같은 경우 어, 내, 우리 집에 있다 하게 되면 가지고 계신 게 좋아요. 이게 연도에 상관없이 이렇게 구도안을 가진 것 중에 이렇게 광이 나거나 이렇게 손상이 없는 주화들 같은 경우는 나중에도 어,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 때문에 영상 오늘 찍게 됐고요. 오늘 영상 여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